안녕하세요. 태미잉글리시의 태미입니다. 오늘 주토피아 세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 자료 페이지 17페이지에서 23페이지까지, 영상은 30분 38초에서 45분 38초까지. 오늘은 또 무슨 사건이 벌어지고 무슨 재밌는 표현들이 숨어 있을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So let it go 라고 해요. 사실 요거는 디즈니여서 재밌는 거지 표현 자체가 뭐 그렇게 되게 신박한 표현은 아닌데, 예전에 벌써 몇 년이야? 한 10년 됐나요? 엄청 그 전 세계의 유행이었던 Frozen 겨울왕국이라는 영화에서 가장 유명했던 주제곡이 Let It Go 였었죠. 그래서 요 장면에 우리 Chief Bogo가 약간 Frozen을 가지고 약간 make fun of 하는 장면이 나와요. 야, 인생이 뭐 그렇게 내가 노래 한번 부르고 소원을 빌면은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뮤지컬 같은 삶일 줄 아니? 그런 건 없어. Let it go.
Life isn't some cartoon musical where you sing a little song and your insipid dreams magically come true. So let it go.
자, 이 부분입니다. Chief Bogo가 Life isn't some cartoon musical. 인생은 그런 만화 뮤지컬이 아니야. Where you sing a little song. 네가 노래 좀 하면 your insipid dreams. 너의 하찮은 꿈이, 살짝 보여드리면 맨 밑에 줄에 insipid dreams 있죠? 하찮은 꿈. 그래서 너의 하찮은 꿈이 magically 마법처럼 dream come true. 이루어지는, 우리 dreams come true라는 표현 정말 많이 들어보셨는데 꿈이 이루어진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노래 좀 부른다고 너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뮤지컬 같은 삶은 없다. So let it go. 그냥 잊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let it go를 요렇게 써먹은 거죠. 그 당시에 다 잊어. 약간 이런 내용으로 번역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Let it go 하는 거는 이제 붙잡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그냥 간다는 사람 가게 놔둬라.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연연하지 말고 그냥 보내줘라, 떠나라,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야, 네가 대단한 경찰 되고 싶은 거 네 꿈? 그냥 꿈은 꿈이야. 잊어. 이런 식으로 쓰인 거죠. Let it go.
Life isn't some cartoon musical where you sing a little song and your insipid dreams magically come true. So let it go.
자, 두 번째 문장은 약간 긴 문장인데요. Us little guys really need to stick together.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토피아 세계관을 약간 반영을 해가지고 us little guys, 우리 같이 작은 아이들, 그래서 prey들이 하는 얘기예요. 우리 같은 prey들이 really need to stick together. 여러분, stick, 스티커도 있고, 그쵸? 뭐 sticky라는 표현도 있고 끈적끈적한 거가 이제 stick, sticky. 막대기도 되겠지만 붙이다라는 뜻도 되고, 그쵸? 끈적끈적한 거. 그래서 stick together 하면은 딱 달라붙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작은 애들은 똘똘 뭉쳐야 된다라는 뜻으로 지금 뭐겠어요? 주디가 prey 경찰인 거고 이 주토피아 시에 지금 부시장 assistant mayor가 sheep 양이잖아요. 그래서 그 양이 이제 주디 토끼한테 Us little guys really need to stick together, right? 라고 이렇게 대사를 하니까 이 stick together를 가지고 이제 주디가 이렇게 받아치죠. Like glue, 풀처럼요. 딱 붙어야 돼요. 우린 똘똘 뭉쳐야 돼요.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Us little guys really need to stick together, right? Like glue.
결국에는 사라진 미스터 어터튼 수다를 찾으러 이제 주디가 혼자 출동을 해요. 48시간을 받아가지고 출동을 하는데 첫 번째로 발견한 단서가 닉이 팔던 popsicle 있었죠? 여러분, 그 popsicle도 약간 말장난인데 원래는 그런 아이스크림은 그 크림류가 아니라 그 hard 딱딱한 바를 popsicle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동물의 발자국 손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popsicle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요 애니메이션 안에서. 닉한테서 그 popsicle을 사 먹은 사진이 마지막에 발견이 돼서 그거를 이제 단서로 닉한테 미스터 어터튼에 대한 정보를 얻으러 갔는데 닉이 엄청 뺀질뺀질거리고 아무것도 도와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디가 딱 막아 세우고 "We'll have to do this the hard way" 요렇게 얘기를 하죠.
Fine. Then we'll have to do this the hard way.
여기서 말하는 hard way는 easy way, 간단한 쉬운 방식이 아니라 아, 이건 이제 힘들고 어려운 방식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보통 어떤 식으로 쓰냐면 아, 좋게 말해서 듣지를 않네, 이렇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결국 주디가 선택한 hard way는 뭐였냐면은 미국에서 자동차를 가지고 도주를 못하게 할 때 자동차 바퀴에다 캡을 씌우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boot the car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는 이제 boot my stroller 해서 너 지금 내 유모차에다가 boot 한 거냐, 신발 뭐 부츠 신긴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Fine. Then we'll have to do this the hard way.
Did you just boot my stroller?
Nicholas Wilde, you are under arrest.
이제 닉의 full name이 나오죠. 니콜라스 와일드, you're under arrest 해서 너 이제 체포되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사기를 친 거에 대한 중범죄다. 너가 하루에 $200 a day, 하루에 200불씩 번다고 아까 그랬지. 365 days a year, 1년은 365일인데 since you were 12, 네가 12살 때부터 그렇게 벌었다고 했잖아. That's two decades. 그럼 여기서 우리 닉의 나이를 알 수 있는데, 자, a decade가 10년이에요. Two decades는 20년이겠죠? 그래서 닉은 12살 때부터 20년 동안 해왔으니까 32살. 주디는 기억나세요? 주디 몇 살인지? 주디는 9살 때 기디언이 자기를 괴롭혔다 그랬고 15년이 지나서 경찰이 됐으니까 주디는 24살. 둘이 생각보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Felony tax evasion. Yeah, $200 a day, 365 days a year. Since you were 12, that's 2 decades, so times 20, which is 1,460,000, I think.
얼추.
I mean, I'm just a dumb bunny. 뭐 어떻게 알겠어. 난 멍청한 토끼인데. But we are good at multiplying. 하지만 곱셈은 잘한다고. Anyway, 그건 그렇고 according to your tax forms you reported. 야, 근데 네가 제출한 그 세금 명세서를 보니까 let me see here. Zero! 한 푼도 번 게 없다고 해놨네?
<laughs> I am just a dumb bunny, but we are good at multiplying. Anyway, according to your tax forms, you reported, let me see here, zero.
Unfortunately, 이를 어쩌냐? Lying on a federal form. 정부 문서에다가 lying, 여기서 lying은 눕는 거 당연히 아니겠죠? 뻥치는 거, 거짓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너 정부 문서에다가 거짓말하는 거는 is a punishable offense. 벌 받을 수 있어. 5 years jail time. 너 5년 동안 감옥 가야 돼. 라고 이제 막 이제 구구절절 읊었어요.
Unfortunately, lying on a federal form is a punishable offense. 5 years jail time.
자, 그렇게 이제 주디가 따다다다다닥 따졌어요. 그래서 너는 이제 5년 동안 감옥에 가야 돼. 체포되었어. 라고 하니까 닉이 뭐라고 했을까요? 그게 바로 다음 표현이에요. It's my word against yours. 자, 내 말과 너의 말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이렇다고 말하고 나는 이렇다고 말하고 그래서 어쩌라고, 그건 네 얘기고 난 내 입장은 이렇고. 근데 주디한테는 요 당근펜이 있었죠. 우리 수업 들으신 분들 당근펜으로 숙제 잘 해오고 계신데 그래서 당근펜으로 닉이 한 얘기를 다 녹음을 해놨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디가 우기는 것과 닉의 입장이 싸우는 게 아니라 닉이 앞에서 자기가 한 말과 지금 저는 죄가 없어요 라고 우기는 닉과 닉 대 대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는 It's my word against yours. No, it's your word against yours. 이렇게 받아칠 수 있는 거고 한국말로 요걸 바꾸자면은 야, 증거 없잖아. 증거 있거든. 이렇게 받아치면 되는 그런 대사예요.
Well, it's my word against yours. $200 a day, Fluff. 365 days a year since I was 12.
Actually, it's your word against yours.
자, 다음 표현은요. That's the spirit 하는 표현인데 요거는 이제 좀 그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를 좀 살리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주디가 약간 요가원에 모두 이 naturalism 요가원이어가지고 다 막 이제 naked인 상태로 있으니까 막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쭈뼛쭈뼛 거리는 걸 보고 닉이 야, There's no shame in calling it quits. 관둬도 괜찮아. 관둬도 괜찮아. 너 이런 거 관뒀다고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약간 이제 관두게끔 부추겼더니 Yes, there is. 아니야, 관두는 건 창피한 일이야. 난 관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의지를 보여요. Boy, that's the spiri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There's no shame in calling it quits.
Yes, there is.
Boy, that's a spirit.
그래서 뭐 이제 뭐 도전할 사람, 이거 한번 해볼 사람 이런 거 했을 때 뭐 학교에서든 뭐 회사에서든 다들 뭐 아, 굳이 뭐 저런 거를 뭐 하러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나 하고 싶어, 제가 할래요 이런 거 했을 때 That's the spirit, 역시 멋져, 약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죠. You can't keep me on the hook forever. 근데 그렇게 어려운 표현은 아니에요. Keep me, 나를 데리고 있는데 on the hook, 이렇게 갈고리에다가 나를 이렇게 대롱대롱 걸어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를 이렇게 고리에 계속 걸어놓을 수 없다. Forever, 영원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희망 고문하지 마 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데요. 이거가 뭐냐면은 좀만 더, 좀만 더. 아, 이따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확답을 안 주고 계속 아, 하긴 할 거라니까 이렇게 사람을 만드는, 이렇게 계속 낚싯바늘에 나를 걸어놓고 막 재는 것 같은 그 빼줄게 빼줄게 기다려 기다려 약간 이런 느낌이 You can't keep me on the hook forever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의미를 알고 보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단어만 놓고 보면은 어, 이거 너무 길어, 이 문장을 어떻게 외워 싶을 수 있는데 너가 can keep me, 나를 데리고 있을 수 없어, on the hook, 요 갈고리에 forever, 영원히. 그러지 마. 답을 줘. <laughs>
Rabbit, I did what you asked. You can't keep me on the hook forever.
요가원에서 이제 그 미스 어럴튼이 타고 간 자동차 번호판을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동차 번호판을 조회를 하러 DMV에 갔는데 제가 첫 영상에서 말했죠. DMV가 정말 빈부격차가 해소가 되는 곳이다. 정말 정말 일처리가 느린 곳이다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가장 빠른 우리의 플래시가 등장을 하죠. 나무늘보 슬로스가. 그래서 그런 게 다 섞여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 장면으로 만들어진 거였었고
Well, I was hoping you could run a plate for us.
T
HD03.
H.
D03.
결국에는 원하는 정보를 얻어가지고 나와요. 다만 그 정보를 얻어가지고 나왔는데 It's night. 밤이 돼버린 거예요. It's night. 그러니까 어떻게 It's a bummer. 아, 너무 안타깝지. It's a bummer 라는 표현은 아, 어떻게 아쉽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 닉은 아이고 아쉬워서 어떡하냐 뭐 이런 비꼼의 표현으로 썼겠죠?
It's a bummer.
그랬더니 이제 주디가 약이 올라서 You wasted the day on purpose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waste라는 표현이 쓰레기, 버리다, 그래서 낭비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물론 에너지를 낭비할 수도 있죠. 음식을 낭비할 수도 있어요. 돈을 낭비할 수도 있는데 waste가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어요. 로제 노래 중에 Toxic Till the End라는 노래가 진짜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 노래 가사에 You wasted my prettiest years 가사가 나와요. You wasted my prettiest years. 내 인생의 가장 예쁜 시절을 너한테 다 버렸다. 너한테 다 낭비했다. 약간 이런 식의 표현이거든요. 아까워, 시간 아까워. 이런 식의 표현인 건데 You wasted the day 너가 하루를 낭비했어. 날려버렸어. 근데 그거를 on purpose, 일부러. On purpose라는 표현은 꼭 알아두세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You wasted the day on purpose.
네, 오늘 7개 정도 표현 배워봤는데요. 요거 한번 또 짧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let it go. Let it go라는 말은요, 쉽게 얘기해서 let go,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가 말한 거, 지금 네가 생각하고 있는 거, 그거를 그냥 보내줘라. 그래서 집착하지 마라, 연연하지 마라, 다 잊어라 이런 뜻이고요. Us little guys really need to stick together 하는 표현은 요 주토피아 세계관에서 뭔가 이제 약자끼리 똘똘 뭉친다 라는 표현으로 등장했고, 그때 이제 맞장구를 like glue, 마치 풀처럼요 라고 이제 받아치는 표현까지 알아두시면 좋고요. We'll have to do this the hard way. 요거는 좋은 말로 해서 안 되겠구만. 이런 식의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It's my word against yours. 요건 이제 미드 볼 때 너무 도움이 많이 될 만한 표현이어서 It's my word against yours 라고 할 때 이제 상대방이 야, 내가 다 준비가 돼 있거든. 너에게 맞서 싸울 자료가 다 나에게 있거든. It's your word against yours 까지 세트로 같이 기억해 두세요. 약간 처져 있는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라 그럴까요? 실패라든지 포기라든지 아니면은 자신 없음 같은 상황에서 아니야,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이런 자신감이나 아니면 적극적인 태도를 보인 사람에게 이제 칭찬하고 다들 보세요, 저렇게 하는 거예요 라는 표현으로 쓸 때 boy, that's the spirit. You can't keep me on the hook forever. 나를 이렇게 계속 달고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희망 고문 그만해. 확답을 줘. You wasted the day on purpose. 너 일부러 느릿느릿 일하는 데에다가 나 데리고 다니고 막 이러면서 내 소중한 하루를 다 낭비하게 만들었어. 주토피아가 진짜 너무너무 디테일이 많고 너무너무 재밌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지금 이제 반 같이 했거든요. 앞으로 3회 분량이 남아있는데 사건 해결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또 어떤 재치 있는 대사가 나오는지 저랑 계속 같이 알아봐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